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네, 오늘 시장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급락 마감을 했는데요. 자, 코스닥 시장이 오늘 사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팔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해서 팔백육십 포인트까지 이제 주가가 올라갔다가, 예, 지금 오늘 딱 팔백 포인트를 찍으면서 마감이 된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뭐 고점 대비해서는 뭐 단기적으로 육십 포인트가 이제 하락을 한 상황이고, 오늘 하루만은 이제 사 퍼센트대 이제 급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코스닥 종목들 보게 되면 뭐 대부분 종목들이 뭐 거의 대부분 다 두 자릿수 하락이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뭐 이제 주말에도 일단은 기술적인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현재 시장은 이제 거품이 어느 정도 낀 시장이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또 현금화를 좀 오전에, 예, 시켜달라라고 주문을 좀 드렸습니다. 뭐 저희 이제 에, 우리도, 예, 우리 쪽에서도, 예, 금요일날 현금 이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 놓고 오늘 한 삼십 퍼센트 만들어서, 예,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을 만들어 놓은 상황인데요. 예, 일단 뭐 그 이야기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시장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장 막판에 급락이 나타났죠. 예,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이 퍼센트대 급락세가 나타나면서 코스닥은 이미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서 투매가 일부 나왔고, 예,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가진 않고 있지만 오일선이 이미 이탈된 상황이었다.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 글로벌 악재가 있었냐라고 하면 지금까지 글로벌 악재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지수가 빠질 때 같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 당장의 환율 그리고 중국 증시, 예, 우리 증시가 열려있는 시간에 중국 증시가 열려있으니까 이 두 가지 지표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 되는데, 환율 움직임을 한번 볼까요? 환율 큰 움직임이 없었어요. 네, 변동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이게 해외 리스크가 발동이 되면서 오늘 우리 시장이 급락을 한 거라면 분명히 달러가 급등세가 나타났을 거거든요. 장대 양봉 여기서, 네, 나타나면서 달러가 급등 현상이 나타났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외국인들이 우르르 빠져나가면서 지수가 망가졌다, 뭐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런 현상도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증시 열리는 동안에 중국 증시를 보게 되면 중국 증시는 오늘 강보합권에서 안정적으로 마감을 했거든요. 보면 전고점까지 이미 주가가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내일 하루 더 오르면 오히려 중국은 신고가 행진이 다시 한번 시작되는 그런 포인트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 시장이 망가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여러분들, 아, 그러면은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 시장은 내일은 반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물론 이제 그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있는데, 그러면 오늘 우리 시장의 하락 이유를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이제 대외적으로 뭔가 리스크 요인이 없었다면, 음, 있었으면 당연히 해외 증시나 환율도 변동이 있었을 거고, 그렇지 않은 거 보니 해외에서는 별 뉴스가 없었는데 우리 시장만 그냥 냈다 꼬라박은 거 아니냐, 예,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죠. 특히 이제 코스닥, 예, 사 퍼센트 넘게 빠졌으니까.
자, 이유는 여러분들 뭐 다 아실 겁니다. 이번 연휴 동안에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은요, 예, 확진자가 다시 또 급증하고 있잖아요. 제이의 또 우려, 이제 코로나 우려 사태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시장에서 코로나를 빌미로 해서, 예, 코로나 우려감이 다시 한번 촉발되는 부분, 예. 그리고 차익 실현 욕구, 그러니까 언제 팔까 언제 팔까 고민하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잖아요. 예, 주식을. 주식 자체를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지금 팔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꽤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차익 실현 욕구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어느 정도 투매 현상이 나타났다, 즉 매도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해서 여쭤보실 질문들이 제가 다 떠올라요. 네, 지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가겠습니까? 아니면 추가적으로 떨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알고 싶은 건 그거잖아요. 예. 나는 오늘 현금화를 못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 종목을 들고 있는데 종목이 다 때려 맞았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그러면 내일이라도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버텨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이 가장 현실적인 질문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만약 질문을 던진다면. 네. 자, 두 가지의 시나리오별로 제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금 현재 시장은 어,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이전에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음, 이전에도 시장의 고점에서 항상, 예, 시장의 고점에서 우리가 이제 빠져나올 때는요, 이렇게 시그널이 나타날 때, 예, 그러니까 중요 지지라인이 깨지면 안 되는데 깨지는 현상이 나타날 때, 예, 이럴 때 이제 현금화를 미리, 예, 해놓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미 주가가 때려 맞은 다음에 그때 다음에 뭔가 안 좋은 뉴스가 나온더라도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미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고 팔기 시작할 타이밍에 보게 되면, 팔아야 되겠다 싶은 타이밍에 보게 되면 이미 여러분들 주가는, 주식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한가 막 이런 게 이제 널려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런 상태에서는 또다시 새로운 고민에 들어가게 되죠. 악재가 나온 건 알겠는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느냐 아니면 들고 가야 되느냐라는 새로운 고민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부분은 지수가 뭔가 이상하다라는 조짐이 나타날 때 미리 어느 정도 대응을, 선대응을 하자라는 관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말씀드리고, 어, 이번 주 월요일 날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십일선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가면 일단 무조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현금화를 미리 시켜놓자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던 거고요. 네. 뭐 저희 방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오늘 뭐 제가 무료로 리딩해드리는 카톡방이 있는데 이제 거기를 통해서도 제가 이미 지난주 금요일, 그 다음에, 어, 어제, 예, 밤에 강의를 좀 해드리면서, 그리고 오늘 장중에도 현금화 주문을 미리 좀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무너지면 현금화를 미리 시켜놓고 대응하자라는 부분인데요. 전부 다 파는 게 아니더라도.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현금화를 시켰으면 언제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까? 그리고 현금화를 못 시켰으면 뭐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이제 부분이 가장 어, 여러분들이 콕 집어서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시장이 어디까지 빠질 것 같습니까? 라는 예언은 지금 할 필요가 없어요. 예측을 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시장이 어디까지 빠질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내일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그렇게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그 다음엔 어떡할 건데 라는 문제에 또다시 휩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모든 시나리오를 다 가정하고 대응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미리 다 전략을 짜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떨어질 땐 어떡하고 올라갈 땐 어떡하겠다. 예, 그렇지 않고 내가 한 가지 방향만 딱 말씀을 드려서 그거 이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하세요라고 했는데 만약 시장이 제 말대로 안 움직여, 그 정반대로 움직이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를 짜놓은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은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올라가면 어떡하고 떨어지면 어떡하는지 대응 방안을 알려드리는 게 가장 현실적인 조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래서 제가 조언을 좀 해드릴게요. 자, 시장이 내일 만약 반등이 나온다, 뭐 이런 이제 시나리오로 가정을 해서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게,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시장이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싹 올라와. 그러면 일단 매수하지 말고 대기만 하세요. 대기만 하시고요. 오, 오후까지 보세요. 예서 시장이 오전에 끌어올리다가요, 오후에 윗꼬리 쭉 달고 오후에 줄줄줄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렇게 되면 모양새가 어떻게 되느냐. 예. 자, 이런 모습으로 내일 마감이 되는 게 아니라요. 예. 어떤 식으로 마감이 되느냐, 윗꼬리를 쭉 달고, 그죠? 예. 이런 역망치형 모양이 되겠죠. 만약에 이제 오전에 강했다가 오후에 쭉 밀려 내려오면 이런 역망치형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다음날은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커져요. 예, 그건 이제 뭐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커지기 때문에, 왜냐면 힘이 없다는 이야기거든. 매수가 들어와도 결국엔 매도의 힘이 더 강하니까 윗꼬리 달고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다음날을 우리가 예측을 할 때는 다음날은 주가가 떨어지겠거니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매수가 들어온다고 해서 오늘 현금 만들어 놓은 거, 어, 특히나 오늘 현금 만들어 놓은 사람, 백진수랑 함께 하면서 현금 만들어 놓으신 분들 꽤 많습니다만, 그런 분들도 내일 오전에 매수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언제 매수에 들어간다? 아무리 빨라도 내일 오후에, 내일 오후 장 끝날 때까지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데 강하게 반등의 흐름을 유지한다. 그래서 어, 깔끔한 양봉의 모습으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매수해도 돼. 왜요? 분명히 오늘 급락이 나왔는데 내일 당장에 저가 매수가 장 끝날 때까지 들어왔다는 이야기니까 시장의 유동자금이 대기하고 있다가 아, 주가 빠졌네 이러면서 우르르 몰려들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아직 시장의 유동성은 힘이 세다. 예. 시장은 다시 한번 들어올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면 오후까지 지켜봤다가 오후까지도 강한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오후에 매수 가능, 이런 모습일 때, 예, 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오전에 알 수가 없잖아요. 오후까지 지켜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오후쯤 가서 아, 오늘 시장 강하게 마무리 되겠다 하면 매수에 가담해도 된다. 그렇지만 예, 오후에 다시 윗꼬리 쭉 달면서 떨어지는 흐름이라면 매수가 아니라 오히려 오늘 현금 못 만들으셨던 분들은 현금 확보의 기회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다음날 더 우려스러운 모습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도 보면 주가가 한번 유월 달에 한번 꺾였었어요. 꺾였다가 다시 한번 들어올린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갔죠. 이것처럼 주가가 다시 들어올린다 라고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제 본격적 매수가 들어갈 지점은 이렇게 완벽하게 회복한 모습을 보인 다음이에요. 완벽하게 다시 이십일선 위로 주가가 어, 안착을 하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가겠다라는 모습을 보일 때, 예. 그렇지만 어, 내일 강하게 마감이 되면 이런 모습이 다시 연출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꺾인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번에는 회복보다는 오히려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예, 주가가 하락할 경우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주가가 하락할 경우는 여러분들 생각하기도 싫은 케이스가 되는데요. 예, 그죠? 뭐 내일도 이제 주가 하락한다고 생각하면 너무나 이제 공포스럽기 때문에, 예. 근데 내일도 주가가 하락한다 생각하면 공포스럽다, 내가 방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되면 시장의 공포감이 확 번지겠죠. 예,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주식을 들고 있던 사람들의 심리가 어떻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까? 매도의 마인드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저가 매수에 유입하려고 대기하고 있던 대기 자금들도 매수, 실제 매수가 들어오는 걸 뒤로 밀어버릴 수가 있죠. 예. 그러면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저점은 우리가 논하기보다는 기본적으로 내일 추가 하락한다 지수가 하면은 오늘 현금화를 못, 못 만드신 분들은 빠르게 내일 현금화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당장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전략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예. 왜냐, 지금 마감하고 내일 시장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 상황이고, 내일 시장이 어떻게 마무리되냐에 따라서 또다시 우리의 전략은 또다시 변할 거예요. 이렇게 고점에서 변동성이 심화될 때는요, 그때그때 시장을 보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의 싸움이지, 여기서 내가 예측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어, 인지를 하시면서 시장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내일 시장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분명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대응을 해보시고, 그리고 내일장 끝나면 내일도 제가, 어, 업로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응만 잘하시면 됩니다. 대응 잘하시고요. 어, 또 여러분들 이제 뭐 제 구독자들, 예, 곁에는 제가 있기 때문에, 백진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예, 뭐 어떤 과도한 걱정이라던가, 예, 공포감을 가지시지 마시고, 예, 일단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고. 예, 여러분들 확실히 어떻게 하겠다라는 시나리오 대응 전략만 머릿속에 딱 가지고 있다가 시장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내가 정해놓은 규칙 있죠. 예, 정해놓은 전략대로 움직여 주시고, 예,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 전략대로 움직여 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어, 좋은 내용으로, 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